안녕하세요. 즐거운 최작가입니다. 저는 지금 약 2박 3일의 비행을 마치고 한국 김포공항에서 이곳 케냐의 국립공원까지 왔습니다. 케냐의 국립공원 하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수많은 동물들이 있죠. 지금 비행기가 한국에서 계속 날아오고 있는데요. 비행기 소리도 굉장히 이국적으로 느껴집니다. 케냐에는 수많은 국립공원이 있고요. 그 중에도 특히 케냐의 국립공원에는 정말 많은 동물들이 있습니다. 악어, 사자, 얼룩말, 기린, 코끼리부터 호랑이, 퓨마, 치타 등 수많은 야생 동물들이 자유롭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도 이곳 케냐는 처음 와봤는데요. 경비행기를 2시간이나 타고 2박 3일의 기나긴 비행 끝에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자, 지금 국립공원 안에 수많은 우리들이 있는데요. 동물들은 지금 보이지가 않아요. 지금 한참 여름이라 그런지 동물들은 따뜻한 곳에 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기 예쁜 강아지가 있는데요. 케냐의 국립공원에 이런 강아지가 있다는 것도 굉장히 특이합니다. 물론 우리나라 강아지와는 좀 다르겠죠? 저기 강아지가 케냐의 무더위, 아프리카의 무더위를 피해서 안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 케냐의 자랑 양이 보이죠? 정말 큰데요. 더워서 그런지 양의 털을 깎아준 상태입니다. 저는 가끔 이렇게 아프리카에 와서 여러 동물들과 함께 교류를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이곳에서도 수많은 동물들을 볼 수가 있을 줄 알았는데 지금 우리의 동물들이 없습니다. 너무 더워서 실내 동물원으로 들어간 것 같은데 케냐 국립공원에도 실내 동물원이 있는 줄 처음 알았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또 여러 이 국립공원의 곳곳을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곳은 케냐입니다.